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전 세계에서 100만 부 이상 판매된 베스트셀러 80대 20 법칙은 행복에도 이 법칙이 적용된다고 말합니다. 즉, 행복의 80%는 20%의 행동과 순간에서 온다는 것이죠. 책에서는 행복을 극대화하는 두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불행하다고 느끼는 순간을 파악해 그 시간을 최소화하는 것. 두 번째는 가장 행복하다고 느끼는 순간을 찾아 그 시간을 최대한 늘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출간된 전면 개정판 80대 20 법칙에서는 이 두 가지에 더해 행복감을 높이는 7가지 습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쁘고도 지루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진짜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상에서 행복을 키우는 7가지 습관. 불행의 원인을 없앤 후 또는 없애려고 계획한 후에는 행복을 적극적으로 찾는 데 노력의 대부분을 쏟아라. 행복은 매우 실존적이고 현재에만 존재한다. 과거의 행복은 기억할 수 있고 미래의 행복도 계획할 수 있지만 행복이 주는 즐거움은 현재에서만 누릴 수 있다. 이제 필요한 것은 매일 하는 운동이나 건강을 위한 식이요법처럼 일상적인 행복 습관이다. 행복한 하루의 필수 요소는 육체적 운동이다. 나는 운동하는 동안뿐 아니라 운동을 끝낸 뒤에도 언제나 기분이 좋다. 이런 이유는 운동을 하면 엔돌핀이라는 자연적 항우울제가 생성되기 때문이라고 한다. 매일 빠짐없이 운동하는 습관을 들여라. 회사에 가기 전에 꼭 운동을 하고 여행을 자주 다니는 경우엔 여행 중 언제 운동할지를 계획하고 스케줄을 조정하라. 행복한 하루의 또 다른 필수 요소는 정신적 자극이다. 이것은 직장에서 얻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매일 지적 또는 정신적 훈련을 하도록 한다. 각자의 취미에 따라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다. 특정 신문과 잡지, 독서, 추상적인 주제를 놓고 지적인 친구와 적어도 20분 동안 토론하는 것. 짧은 글 또는 일기를 쓰는 등 스스로 적극적으로 사고하도록 요구하는 그 어떤 것을 해도 좋다. 하지만 TV 시청은 어떤 프로그램을 보든 간에 이에 해당되지 않는다.
세 번째 필수적인 요소는 영혼 혹은 예술적 자극과 명상이다. 이는 흔히들 생각하는 것만큼 접근하기 힘든 것이 아니다. 상상력이나 영혼을 위한 양식이 적어도 30분 정도 필요한 것뿐이기 때문이다. 연주회나 미술관, 공연장이나 영화관에 가거나 시를 읽거나 해가 뜨고 지는 것을 보거나 흥분되고 자극적인 어떤 행사에서 스타나 참석자를 보는 것 모두가 여기에 해당된다. 명상도 좋은 방법이다. 일상적인 행복 습관 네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는 것이다. 엄청난 자선사업은 아니어도 다른 사람의 주차비를 내주거나 길을 모르는 사람에게 길을 가르쳐주는 일 등과 같은 무작위의 친절한 행동이어도 된다. 짧은 시간이지만 남을 돕는 행위는 기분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다. 다섯 번째 습관은 친구와 함께 즐거운 휴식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적어도 30분 동안 방해받지 않고 단 둘이서 보내야 하지만 그 형식은 마음대로 해도 좋다. 커피 한 잔, 술 한 잔, 식사나 여유로운 산책 등도 모두 적합하다. 여섯 번째 습관은 스스로에게 한턱 내는 것이다. 매일 스스로를 격려하기 위해 자신이 즐겁게 할 수 있는 일들의 목록을 작성해보자. 남에게 보여줄 필요도 없으니 걱정은 하지 말자. 매일 적어도 한 가지는 할 수 있도록 한다. 마지막 습관은 하루를 마감하며 일상적인 행복 습관을 실천한 스스로를 칭찬하는 일이다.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데 그 목적이 있으므로 마지막 항목까지 합해서 5가지 이상을 지켰다면 성공했다고 볼 수 있다. 만일 5가지는 안 되지만 뭔가 중요한 것을 성취했다든가 스스로 즐겼다면 가치 있는 하루를 보낸 자신을 칭찬해주자. 행복한 삶으로 가는 지름길. 7가지 행복 습관에 덧붙여 도표 9는 행복한 삶으로 가는 지름길 7가지를 요약해 놓은 것이다. 첫 번째, 자신에게 맞는 연애 상대를 골라라. 행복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한 명만 빼고 응답자 모두 사귀는 사람이 있었다. 저명한 심리학자인 마티 셀리그먼은 어쩌면 기혼자가 다른 사람보다 더 행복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일 수 있다고 말한다. 어느 대규모 설문조사에서는 결혼 생활이 매우 행복하다고 답한 응답자의 58%가 자신의 삶이 매우 행복하다고 답했다.
두 번째, 상대에게 헌신하라. 평생에 걸친 관계는 오랜 시간 함께하는 것이니 필연적으로 온갖 어려움과 장애물을 맞닥뜨릴 수밖에 없다. 이상적인 상대를 찾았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사람에게 헌신하라. 세 번째, 자기 일을 사랑하라. 진정으로 즐기지 못하는 일이라면 아무리 큰 부와 명성을 안겨준다 해도 추구할 가치가 없다. 8시간의 즐거움을 선택할 것인가? 8시간의 고통과 스트레스를 선택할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면 답은 뻔하지만 매일같이 출근해 일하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하기 싫다거나 애증을 느끼기 마련이다. 좋아하는 직업이나 일을 찾는 것은 평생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이다. 네 번째, 부를 이용해 자유를 얻어라. 부유하지 않아 보이는 심리학자와 사회학자 대부분은 부와 행복 사이의 연관성이 모호하거나 약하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행복 연구의 대가인 에드 디에너 교수는 이렇게 반박한다. 어떤 사람들은 데이터를 보면 돈이 행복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부자들은 심지어 불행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재정적으로 부유한 개인이 가난한 사람보다 평균적으로 더 행복하다는 연구 결과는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다. 국가의 부와 평균 행복도 사이에도 강한 상관관계가 있다. 방대한 연구 끝에 베시 스티븐슨과 저스틴 울퍼스는 이렇게 썼다. 많은 학자들이 기본적 욕구가 충족되면 소득이 높아져도 행복감이 높아지지 않는다고 주장해왔지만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확실한 증거는 없다. 행복과 소득 사이의 관계는 소득이 증가한다고 줄어들지 않으며 포화점이 있다는 증거를 찾을 수 없다. 연구진은 이러한 결과가 국가 간 부의 격차를 비교할 때뿐만 아니라 개별 국가 내 빈부 격차를 비교할 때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부유한 사람들이 더 행복한 데에는 여러 이유가 있지만 부유함이 주는 가장 큰 장점은 자유다. 자신을 더 행복하게 해주고 타인에게 좀 더 유용한 일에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귀중한 자유는 그 자체로 행복감을 높인다.
다섯 번째 지름길은 행복한 친구 몇 명과 진한 우정을 나누는 것이다. 80대 20 법칙에 따르면 친구에게서 얻는 대부분의 행복은 소수의 친한 친구들과의 관계에 집중되어 있다. 친하지 않은 친구와는 너무 많은 시간을, 그리고 매우 친한 친구와는 너무 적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는 셈이다. 행복을 가져다주는 친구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가능한 많은 우정을 쌓아라. 여섯 번째, 자신에게 솔직하고 양심에 충실하라. 행복은 내면의 공허함과 반대되는 개념으로서 기쁨으로 마음의 잔이 넘칠 때 느끼는 내면의 충만함이라고 할 수 있다. 자기 자신에게 충실하다는 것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최고의 모습이 되기 위해 노력하며 인생을 적극적으로 살아간다는 뜻이다. 마지막으로 행복한 기운을 발산하라. 주위에 행복을 퍼뜨려라. 매일 누군가에게 행복을 전하라. 여기까지 80대 20 법칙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저자는 전하고 있습니다. 행복은 거창한 목표나 특별한 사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 속에 숨어 있다고요. 일상에서 행복을 키우는 7가지 습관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운동, 마음을 깨우는 정신적 자극, 그리고 영혼을 채우는 예술과 명상, 누군가에게 베푸는 선행, 좋은 친구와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 스스로 온전히 즐기는 순간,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다정하게 칭찬하는 것. 이 습관들은 모두 거창하지 않지만 매일의 삶 속에서 행복의 비율을 높여주는 20%의 행동들입니다. 결국 행복은 찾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만들어가는 삶의 태도가 아닐까요? 생각이 날 때마다 이 7가지의 습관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상은 분명 어제보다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